어떻게 돼가는데요? 내 무죄 입증할 수 있죠?
현재로서는 쉽지가 않습니다.
그럼 어쩌노? 내가 그런 것도 아닌데.
아,
아, 씨발, 존나 억울하네, 씨.
방법이 하나 있긴 합니다만.
그게 뭔데요? 아, 와 이리 뜸들이노? 빨리 좀 말하이소.
잘 들으세요, 한종구 씨. 이번 사건은 오 년 전 양혜란 씨 살인 사건과 살인 방식이 유사한 것 같지만 중요한 차이점이 있어요. 근데 그걸 증명하려면 오 년 전 양혜란 씨 살인 사건에 대한 한종구 씨의 자백이 필요합니다. 그 사건의 진범이 한종구 씨라고 한다면 이번 사건은 한종구 씨 범행이 아니라는 것을 증명할 수가 있어요.
아니, 그러니까네. 이번 살해 혐의를 피하려면 오 년 전 양혜란은 내가 죽였다, 뭐 자백이라도 하란 말이가. 지금 내가 말하는 말 이게 맞나?
맞습니다.
아, 이 무슨 미친 멍멍이 같은 소리고. 살인자가 안 되려면 내보고 살인자라고 자백을 하라고. 전에 형사가 와서도 헛소리 삐삐하더만 누구들이 뭐 내 엿먹으라고 막 작전을 짠기가. 어?
김선희 씨, 한종구 씨가 안 죽였잖아요?
아이고야, 이제야 믿는다고. 내가 그리게 안 죽였다 안 죽였다 했는데도. 좋다. 그러면 오 년 전 양혜란은 내가 죽였다고 칩시다. 그걸 자백해서 김선희를 안 죽였다 해도 우회됐건 양혜란 건으로 다시 잡혀가는 거 아이가? 그거 뭐고 똑같은 거 아이가?
아니요.
그 사건을 자백했다고 해서 한종구 씨가 다시 잡혀갈 일은 없어요. 우리나라 형법에는 같은 사건을 다시 판결하지 못한다는 일사부재리 원칙이 있어요. 다시 말해 오 년 전 사건이 한종구 씨의 범행으로 밝혀진다고 하더라도 그 건으로 다시 재판에 설 일은 없다는 뜻입니다. 그걸 지금 내보고 믿으라고 하는 말이가.
믿으셔야 합니다. 오 년 전에도 그랬던 것처럼.
아무리 그래도 내 안 한 일 했다고는 절대로 못한다.
그런가요?
내 안 죽였다! 당신이 방법을 찾아내든지 알아서 해라. 당신이 변호사잖아.
제가 찾아낸 방법이 방금 말씀드린 겁니다.